자, 이 번 에프엑스. 에프엑스가 이렇게 생겼네. 근데 보니까는 f의 마이너스 x와 마이너스 에프엑스 요거 두 개가 같은지 한번 보래요. 그래서 f의 마이너스 x를 대입하면 이분의 이분의는 헷갈리니까 여기 빼자. 이분의 일이 있고 그 다음에 십의 마이너스 x 그리고 십의 x, 이게 x 자리에 그 자리에 마이너스 x를 대입한 거야. 대입해서 이만큼 나왔습니다. 다음 마이너스 에프엑스, 마이너스 에프엑스는 마이너스가 있고 그 다음에 그대로 적는 거지. 이거 뭐야? 그냥 마이너스만 있는 거잖아. 십의 x. 자, 그러면 둘이 똑같냐? 똑같죠. 이 마이너스가 안쪽으로 들어가면 이거랑 같아져. 그래서 이건 둘은 같은 거네. 다음 g의 마이너스 x. G의 마이너스 x는 십의 마이너스 x, 십의 x 이렇게 생겼네. 다음 g의 x. 그냥 g의 x 말하는 거지. 그냥 g의 x는 똑같이 생겼어. 이렇게. 그래서 되지. 같은 거네. 다음 이거 에프엑스 제곱하고 지엑스도 제곱을 해라. 에프엑스, 에프엑스를 제곱을 해봅시다. 에프엑스는 이분의 일이 있고 그 다음에 십의 x도 있고 그리고 십의 마이너스 x제곱도 있는데 이걸 제곱을 하래. 이걸 제곱을 하면 얼마냐면은 사분의 일 적고 앞에 거 제곱 뒤에 거 제곱 곱한 다음에 두 배. 이게 제곱한 거야. 다음 뒤에 것도 제곱하, 요것도 제곱해 볼게. 자, 저거 제곱해 보면 이분의 일에 어 잠깐, 요거 에프엑스 잘못 제곱, 여기 마이너스네. 에프엑스가 여기가 마이너스니까 요걸 제곱하면은 여기가 마이너스 이가 나와야 돼. 다음 지엑스는 십의 x 플러스 십의 마이너스 x. 이걸 제곱을 하면, 제곱을 하면 사분의 일에 백의 x 플러스 백의 마이너스 x 제곱하면 플러스 이까지. 이 두 개를 빼래요. 여기서 여기를 빼라는 거지. 여기서 여기를 빼면 사분의 일 하고 여기서 여기를 빼면은 마이너스 사가 남는 거야. 다 지워지니까 답은 마이너스 일. 다음 g의 x. 이거는 이제 산술기하 평균이지. 이분의 일이 있고 여기 안쪽에 십의 x와 십의 마이너스 x가 있는데 얘가 산술기하 평균이 적용되면서 이분의 일 그리고 두 배의 루트 얘랑 얘를 곱한 거 일이지. 답은 일. 요거 맞네.